전치사가요. 전치사를 가르쳐주면서 뭔가 전치사는 수학처럼 숫자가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느낌이 있는 거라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하면서 다시 배운 것 같았어요.
안 따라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특성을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알았어요. On은 딱 장소로 봤을 때 이게 딱 맞닿아 있는 게 on이잖아요. 그거 알죠? 알죠? 그러면 이거의 관계가 맞아요, 진짜. 뭔가 맞닿아 있는 거죠. 딱 다 있는 거. 그러면 시간으로 봤을 때도 그것도
그것도
우리가 시간 하실 때 요일에 on을 붙이잖아요. 거의 뭐 on Monday, on Sunday 그러기도 하고.
on Sunday? Sunday.
5월 15일에도 on을 쓰네. 여기 봤을 때 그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나는 그를 보러 갔다 그러겠고요. 우리가 돌아오자 그는 우리를 반갑게 맞이했다 했을 때 여기서 전치사가 on이 부산 읽어요 그냥. 여기 이거 봐봐요.
On I at once went to see him.
그니까 내가 그가 아프다는 거를 들었을 때 나는 그를 보러 갔다잖아요. 이때랑 이때랑 아까 장소에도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것처럼 시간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듣는 거랑 방문을 하는 거랑.
At이랑의 차이는,
응? 네?
at과의 차이는요?
At과의 차이? At과의 차이? At은 연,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이렇게 하잖아요. 나누면.
At은 시, 분, 시간분이고 on은 날, 달, 일, 월이고 in은 월, 년.
근데 at은 몇 시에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쓰이지 않아요? 더 뭔가 자세히 조그만한 at이라고 하는 것 같고 on은 뭔가 이렇게 맞닿아 있는, 그리고 about은 이렇게 주위에 시간도 그렇고 장소도 그렇고.
At은 정, 가 on으로 쓰이냐고요? 라는 문장에서
그러니까 저 다시 한번 말해봐. 한국말로.
건물과 공원이 접해 있다라는 문장에서.
건물과 공원이 접해 있다. 뭐 파리 공원과 KT 건물은 접해 있다 이런 거?
네.
그런 거 말하는 거야?
네.
파리공원과 양천도서관은 접해 있다.
응. 그런 거는 on이라고?
네.
그래 봐.
그 가게 영어로요?
응.
The shop is on the main square.
그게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그 가게는 광장에 접해 있다.
응.
거기에 on 썼어요.
응.
On 썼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광장하고 근접해 광장 끝에 있는 광장에 있는 거지. 그냥 광장. 그렇게 이걸 말하는 사람이 화자가 그런 느낌으로 말하는 거지. 그러면 광장 끝나는 데부터 몇 센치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말하고자 하는 사람이 그 가게는 광장에 접해 있어요. 광장에 붙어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말할 때 on을 써주는 건 자기가. 자기 느낌. 전치사는 내가 느낌 가지고 있는 것을 표현하는 게 전치사예요. 다시 말할게. 전치사는 지원아 들어봐. 전치사는 이것과 이거 사물 있잖아. 사물과 사물의 관계를 결정해주게 전치사란 말이야.
네.
그지? 근데 이 사물과 사물의 관계를 누가 설정해? 화자가 설정해? 청자가 설정해?
하자.
내가 말한 사람이 그렇지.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휘성이하고 지원이는 친구예요. 근데 휘성이가 무슨 소리예요? 나 친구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고 지원이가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이럴 수도 있고. 근데 내가 볼 때 화자가 볼 때 휘성이하고 지원이 친해. 이렇게 볼 수 있잖아. 화자가 두 사람의 두 물체의 너희들은 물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두 이거의 관계를 결정하는 게 전치사인데 그건 내가 마음대로 쓰는 거야. 내 느낌을 가지고. 이해되니 혹시?
네.
네.
어, 그럼 봐봐라. 이거 봐봐. 이거. 필통이 어디에 있어?
책상 위.
필통이 책상 위에 있어, 이거. 근데 이건 내가 말하는 거야.
네.
네.
내가 필통이 책상 위에 있어. 근데 예를 들어서 그럼 필통이 책상 위에 있어. 책상 위에 필통이 딱 놓여 있다는 의미겠지?
네.
네.
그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 봐라. 안 보여. 안 보인단 말이야. 그럼 필통이 책상 위에 있어. 그러면 아, 필통이 책상 위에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겠지. 근데 어떤 사람에서 틀렸어요. 필통은요 휴대폰 위에 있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여기서 휴대폰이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필통하고 무엇하고의 관계를 봐.
책상.
그렇지. 필통하고의 책상 관계가 내가 볼 때는 on이라고 하는 관계를 있구나. 이렇게 나는 설명하는 거야. 내가 말을 할 때. 근데 만약에 휘성이가 거기서 볼 때 이렇게 휴대폰을 봤단 말이야. 휘성이는. 그럼 목사님 틀렸어요. 필통은요 휴대폰 위에 있는 거예요. 그거는 너의 느낌이야. No.
On the 뭐 cell phone 이렇게 그거는 네가 말하는 거야. 네가 말하기 화자기 때문에 이거하고의 관계가 목상 아니에요. 필통하고 이게 책상이 아니고요. 필통하고 휴대폰하고의 관계예요. 그게 on이에요. 그건 네가 말하는 거야. 이해돼?
네.
전치사라고 하는 건 그런 거야. 두 물체가 있으면은 물체 관계를 표현해 주는 거야. 설명해 주는 거야.
네.
아, 두 개가 어떤 관계를. 이거는 뭐냐, 그럼 이건.
책상이
그러니까 영어로
on the table.
the table. 그리고 이거는 또 on the
Table.
이거는 book이라고 해봐.
P. On the book.
On the book. 그럼 이거는
Over.
이거 아니에요. 이건 야, 이거 봐봐. 지원. 이 야, 이거 뭐야 이거.
On the table.
On the table.
On the book.
Book. 이거는
이거는요?
On the hand. In the hand.
지금 좋아. In the hand 괜찮아. In the hand라 그랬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니네가 오늘 테이블을 얘기했단 말이야. Book이고 여기 약간 hand하고 관계를 말했잖아. 근데 여기서 뭐 책상 위에 이렇게 말할 필요는 없거든.
Over the table.
이거하고의 관계를 말하는 거야. 책상 위에라고 하면 전치사가 달라지고 손 안에 있다고 하면 손으로 잡고 있다면 전치사가 달리게 쓰잖아. 그지?
네.
그것처럼 전치사는 이거예요, 저거예요가 아니라 물체의 관계가 어떻게 연결돼 있는가 그게 전치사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해. 내가 전하고자 할 때 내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 느낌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조금 애매모호한데 그러나 일반적으로 쓰이는 거는 몇 개 안 돼. 외우면 되는 거야, 그 정도는.
네.
연결돼 있는 거?
어, 나는 끈에 달려있는 메달을 원한다. 그 개는 끈에 매여 있다. 그 배들이
그게 on이야. Hang on 그렇게.
The dog is a leash on a leash.
음,
I want the medal on a chain.
음.
그리고 그 배들이 배나무에 달려 있다.
메달하고 체인하고가
Chain.
연결돼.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건 이게 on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야. 그 관계가 나는 아, on으로 on a chain 이렇게 연결시켜 버린 거지. 그 다음에 또
그리고 교통수단도 있고.
음,
그리고 그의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있었다. 그것도 on을 쓰고요.
어떻게 읽어봐.
On his face was a happy smile.
그의 얼굴, 예.
얼굴 위에.
그렇지. 그럼 smile하고 얼굴하고 분리해서 이렇게 따로 할 수 없나?
없죠.
그게 여기에 이렇게 깔려 있다는 거지.
근데 이럴 때 그의 얼굴 위에 행복한 미소가 있었다 안 그러잖아요.
그렇지.
네.
응.
그런 거를 알아야 된다고요.
그렇지. 그런 느낌.
음,
또
The dogs live bread and water. 겨울에 그 개들은 빵과 물로 산다. 그러니까 무엇으로 산다 할 때도 on으로 써요.
그것도 on 으로 썼지. 그거는 뭐냐면은 뭐하고 뭐로 산다?
빵과 물로 산다.
빵과 물로 산다. 빵과 물이 없으면 죽거든. 그지?
네.
그러니까 밀접하게 개하고 고양이? 개? 개가 살아가는.
개, 개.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는 생활했습니다. On 뭐 10만 원 그러면은
10만 원으로 생활했어요.
어떻게? 넉넉하게?
아니요.
어떻게?
그 10만 원으로만?
느낌이. 그렇지. 그냥 간당간당하게 그 10만 원으로 뭐 이런 식으로지.
네.
10만 원으로 넉넉하게 살았습니다. 그 느낌이 아니란 말이야. 빵과 뭐로만 살아갔습니다 하면 아, 그것만으로 고기도 있고요. 뭐 되는데 안 먹었어. 그 얘기가 아니란 말이야.
네.
아, 절박한 뭐 그런 표현을 할 때.
뭔가 느낌이 다 떨어져 있지 않은 그런 게 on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런 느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요일을 쓴다든지 또 달도 on 쓰니?
달?
Moon 말고 moon.
On, 네.
응. 또 그러니까 몇 가지 용례들을 이렇게 네가 기억하면은 돼.
이유 근거.
이유 근거.
네.
또 한번 해봐. 그거 읽어봐.
우리는 그녀의 성공에 축하를 했다.
응.
그는 자신의 훌륭한 영어 때문에 뽐낸다.
영어로 아까 읽어봐. 그 부분. 우리는
We congratulated her on her success.
On her on하고 her success하고 her하고 her success하고가 다시 한번 미안해 읽어줘.
We congratulated her on her success.
어. We congratulated her 했단 말이야. NV N이란 말이야.
네.
We congratulate Her,
네.
On her success.
her, on her success란 말이야. 그럼 her하고 her success하고 어떤 관계야? 그 성공하고 그녀하고 어떤 관계야?
어, 밀접한.
성공은 저기, 나는 여기 있고 나의 성공은 저기. 그건 아니잖아. 내가 성공한 거잖아.
네.
그러면 얼굴 표면에 웃음 있는 것처럼 그냥 나하고 성공하고 이렇게 같이 있는 거지. 밀접한 거지. 그러니까 on이라는 표현을 해준 거지. 그럼 at이라고 하는 표현 아까 그랬잖아. 한 점 같은 포인트라고 했다면 그럼 성공 뭐 at her success 그러면 그녀의 팔이 성공했나? 그녀의 얼굴이 성공했나? 그녀의 뭐 머리가 성공했나? 이렇지 않고 그냥 그녀가 성공했습니다 할 때 at이라는 거 한 축소된 범위 그게 아니라 on 넓게 그녀의 뭐 이렇게 표현해 준 거지. 또 그다음
다 뭔가 일단 읽을게요. 그들은 근무 중이다. 그런 거 적은 다시 움직이고 있다. 군대는 행진하고 있다. 거기서 봤을 때도 on이 쓰이는데요. 그것도 그 사람과 그 일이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Marching on, oh when the saint
맞지.
응.
음,
그런 노래 있잖아. 니네 따다다단. 응.
따다다단.
Marching on 하자. Marching 행진하는 거하고 on이 당연히 같이 있는 거지. Saint가 성자들이 성자가 행진하는데 성자는 여기 있고 혼자 막 발만 막 행진하고 그런 거 없잖아. <laughs> 성자가 행진.
응, 끝.
어, 그런 느낌.
네. 그러니까요, 전치사를 배우는 게요, 뭔가 이해가 되면서도 이해가 안 되는 공부였습니다.
수학하고 달라요?
네, 수학하고 달라요.
어떻게 달라?
어떻게 다르냐고요? 수학은요, 여러 가지 방법을 응용해야 된다는 거는 언어랑 수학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런데도 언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수학은 어떤 사람이든지 똑같은 답을 낼 수 있어서 그런 게 좀 다른 것 같아요.